40명 정도 분량을 일단 챙겨왔거든요. 그래서 아마 부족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.
남으면 하나 더 주이소.
네.
<laughs> 저 대구에서 왔어요. 아, 너무 멋지다. 나도 얼굴 들어가고, 아, 내 얼굴 잘났네. <laughs> 이 선물 보따리 보이소? 그 우리 그 선배님 중에 그 뭐 이름이 까먹네. 송현철님인가 학우님이 그래요. 아, 생기기도 영화배우 뺨치게 잘생겼더만. 그분이요, 이렇게 우리 참가한 학우들, 교수님들 다 아바피 이렇게 이 선물 꾸러미를 이렇게 해줘서요. 이야, 상당히 그 뭐, 그것도 또 기지, 뭐, 그것도 하는 것 같던데. 아, 기부는 딴 분이 하셨나, 나 헷갈리네, 이제. 아무튼 그랬고, 예. 이분이 많은 사람들, 아바피 이 한 사람 앞에 한 7만 원 상당 된다 하네. 얄궂은 뭐, 이 희한한, 얄궂은 게 아니라 희한한 뭐 다이어리에다가, 또 이거 뭐 타로 카드에다가, 이 뭐 행운의 부적이랍니다. 와, 이런 걸, 이래 선물 꾸러미를 해가지고 줘가지고 난 잘 갖고 왔다고 왔는데, 지금 열어보니까 아니십니까? 요거는 멀쩡한 줄 알았던데, 요것도 해파리 냉채 국물이 묻어갖고, 와, 매, 일단은 닦아갖고 집에 가서 씻어야 되겠네. 아, 선배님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이거 아까워서 쓰지도 못하겠다. 나 기념으로 내둬야 되겠다. 그리고 이거 우리 그 학부장님, 그 이주민 교수님이 주신 거야. 이 선물. 야, 나 그거 탐나디만은 어쨌거나 내한테도 이거 하나 주대야. 이야, 교수님 감사합니다. 우리 교수님 사인까지. 우후, 김용선 학생, 항상 밝은 모습, 열정적인 용선 학생을 응원합니다. 2025년 11월 28일 이주민 교수님, 감사해요. 건강하세요. 또 봬요.